여러분, 이 하는 이야기가 전한길이 이미 몇 달 전부터 해왔던 거 아닙니까? 눈치 보고 거구라 그러고 진작에 했어야 되잖아. 진작에. 어? 그렇게 침묵하고 있다가 이제 와서야. 그러니까 여러분, 전한길이가 성전지명 있는 거고 전한길 뉴스가 정직하니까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뭐죠? 자유민주주의 만세! 사랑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의 박수현 대변인이 국민의힘을 강요죄 위반으로 국민께 고발한다고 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국민들께서 이렇게 답하십니다. 닥쳐, 그거 내가 시킨 거야.
정신 차려! 국민의힘 의원들 저는 백칠십 명이, 백칠 명이 이재명이 국회에서 시정연설하러 오는데 보이콧하고 지금 상복을 입고, 화면 보시면 나오죠? 상복 입고 이재명과의 전쟁을 선포한다. 이제 전쟁이다. 이재명 정권 끌어내야 된다. <laughs> 여러분, 이 국힘 의원이 하는 이야기가 전한길이 이미 몇 달 전부터 해왔던 거 아닙니까? 이재명 정권은 이영돈 피디 표현을 빌리자면 용광로 속에서 헤엄치는 것과 똑같다 하잖아요. 용광로 속에서 수영하는 것과 똑같다고 표현하잖아요. 손현보 목사님이 선구자 아닙니까? 이재명이 죽어야 대한민국이 산다. 이재명이 죽어야 나라가 산다 했는 걸 다 같은 맥락이잖아요. 표현만 조금 다를 뿐이지. 그때 어 뭐라 했습니까? 국힘은 눈치 보고 거구라 그러고 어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 보고 거구라 했지만 이제 국힘이 보세요. 전한길 따라 하잖아요. 이재명이 끌어내리자 하잖아요. 장동민 대표도 이제 하잖아요. 진작에 하지. 어? 국힘 의원들 진작에 했어야 되잖아. 진작에. 어? 그렇게 침묵하고 있다가 이제 와서야 어, 뒤늦게 와서야 이제 이재명, 이재명을 이제 알았습니까? 어? 이재명이 얼마나 사악하고 장기 집권하려고 하고 이 히틀러하고 똑같다는 걸 이제 알았습니까? 국힘 의원들 지금이라도 알았으니까 다행이고 저는 지지합니다. 지금부터라도 똘똘 뭉쳐가지고 어? 그러니까 여러분, 전한길이가 성전지명 있는 거고 전한길 뉴스가 정직하니까 어, 진작부터 그랬잖아. 이재명 정권 끌어내려야 된다고. 어? 민주주의 망가뜨리고 한미동맹 망가뜨리고 경제 다 망가뜨릴 거라고, 우리 미래세들 청년 일자리들 다 사라질 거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잖아요. 국힘 의원들 이제서야 똘똘 뭉쳐서라도 이재명 좀 끌어내리자 하지 않습니까? 네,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까 지금부터라도 뭉쳐가지고 이재명 정권 끌어내려야죠. 자, 네, 국힘 의원들 한번 지켜봅시다. 우리 그리고 응원해 줍시다. 이 다시 십 번 뉴스입니다. 아, 아, 이건 아까 했는 거네요. 이 다시, 아니요, 아니요. 제가 했는 뉴스를 잘못 말했습니다. 삼 다시 사 번 뉴스.
네, 같은 뉴스입니다. 네, 삼 다시 오 번 뉴스. 네, 역시 같은 뉴스인데 이 국회의원의 텅 빈 자리 보이시죠? 국회의원들 자리는 백칠 석이 다 텅텅 비어 있습니다. 이재명이 그래서, 어, 뻘쭘하게 국회에 가서 연설하고 있는데요. 어, 네, 그 다음 삼 다시 칠 번 뉴스 장동혁 대표 왈. 이번이 이재명 마지막 시정연설 돼야 된다. 이재명 정권과 전쟁 선포, 퇴진에 최선을 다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 삼 다시 팔 번 뉴스 이건가요? 네, 이재명 포퓰리즘 예산 몇 조였죠? 칠백이십팔 조. 작년보다 몇 조 늘었죠? 작년보다 칠십이 조가 늘었, 칠십이 조. 칠십이 조면 일 인당 얼마 돌아가죠? 어마어마한 돈 아닌가요? 다 우리 미래 세대, 자식 세대들 빚더미에 앉게 되겠죠. 우리, 저희 어머니 표현에 비하자면, 네, 어머니가 통하니까, 네. 이재명 자기 돈으로 나눠주는 게 아니고, 자기는 돈 많으니까 이재명은 돈 많으니까 마음껏 막 나눠주는 모양인데, 국민의 세금 아니냐라고 하는 저희 어머니의 <laughs> 말씀 어제 통하면서 기억나네요. 삼 다시 이번에는 어, 구 번 뉴스는 뭔가요? 삼 다시 구 번. 네, 문화일보인데 똑같네요. 그죠? 이제 전쟁이다. 국민의힘 추경호 전 원내대표 구속영장 청구되니까 이제는 거기다가 이걸로 끝나겠어요? 국힘이 이제 정신 차린 이유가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뭐죠? 체제 전쟁. 체제 전쟁 중이죠. 그죠? 예, 바로 그 추경호 한 사람은 끝나지 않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한 사람 끝나지 않습니다. 손현보 목사님 한 사람은 끝나지 않는다니까요. 국힘 전체 다 추경호 다음에 누구겠습니까? 국민의힘 이제 장동혁하고 김민수입니다. 왜요? 전부 다 세이브 코리아 때 탄핵 반대 주장했잖아. 내란 동조가 되겠죠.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국민의힘은 정당 해산되겠죠. 왜요? 여러분 두고 보시면 알 건데 이재명이 죽거나 국민의힘이 죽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왜요? 이재명은요, 지금 다섯 개 재판 받고 있잖아요. 대장동 사건 그거 재판 받으면 무기징역 선고될 거라 했잖아요. 강신업 변호사가 이야기했잖아요. 무기징역 선고될 거라고. 그럼 여러분이 이재명이라고 상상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내가 이재명이다 치면 여러분들은 재판 받겠어요? 안 받아야 되죠. 나를 공격하는 놈들 다 없애야 될 거 아니에요. 왜요? 무기징역. 여러분이 이재명이라면 평생 감옥에서 지내야 되는데 과연 재판 받겠어요? 그리고 그 다음 이재명이 뭔 짓 하겠어요? 대통령 물러나면 안 되잖아요. 재판 받아야 되니까. 그걸 장기 집권해야 되죠. 저라도 그렇게 하겠어요. 제가 이재명이라도 그렇게 한다니까요. 그 국민의힘 당 없애버려야죠. 안 그래요? 자꾸 뭐 재판받아 이지랄 하니까 국힘 정당 해산해버릴 겁니다. 머지않았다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국힘들도 이제 더 이상 늦으면 안 되죠. 여러분 책 오늘 또 서열 일 위입니다. 현재 서열이 아니고요. 순위, 순위 교보문고 일 위입니다. 네, 정치 사회 분야 일 위고 전체 종합 베스트셀러 올라갈 수 있도록 책, 책 샀습니다. 댓글 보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전쟁입니다. 김현지 그녀가 알고 싶다. 이런 댓글도 보입니다. 그죠? 네, 현재 교보문고 정치 사회 분야 일 등. 백십이 올라갔대. 백십 옆에 빨간색 보입니까? 급상승 중입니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백십 등이나 순위가 올라갔대요. 종합 뭐 전체 분야 같아요. 그죠? 아무튼 뭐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현재, 어, 현재 교보문고 정치 사회 분야 일 위라고 되어 있습니다. 교보문고에. 네. 백만 권 팔리면은 이 책 백만 권 팔리면 대한민국이 살아납니다. 이따가 여러분 서명 이제 들어가거든요. 서명 들어가는 것도 서명하시면 천만 명 서명, 천만 명이 서명하면 이재명 재판 받을 수밖에 없게 됩니다. 판사들이 재판하라 할 거거든요. 자, 네, 우리 일 등 하도록 합시다. 대한민국 살리는 길입니다. 저도 열 권 샀다는 분, 오, 감사합니다. 선물로 많이 주면 되지 않습니까? 책 사재기가 아니고 책 구입해서 주면 선물로 많이 주십시오. 이 책이 대한민국을 살릴 겁니다. 책 내용이 너무 좋습니다. 쉽게 재밌게 쓰여져 있습니다. 네. 좀 이따가 여러분 기대해 주십시오. 제가 자, 네, 호민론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호민, 호민론. 예, 요거 허균의 호민론 이야기를 제가 한번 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써온 겁니다. 백성들에는 세 종류가 있거든요. 항민, 원민, 호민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을 바꿀 사람은 세 번째는 호민입니다. 영웅, 호걸, 호족할 때 호자 아닙니까? 그죠? 호걸 호자인데 호민이 세상을 바꿀 것이다 했는데 바로 네, 이 대안을 제시하는 사람 전한길과 우리 전한길 뉴스의 시청자분들이 바로 호민입니다. 호민이 되자는 뜻입니다. 세상을 바꿀, 이따가 제가 말씀드릴게요. 호민. 항민과 원민이 아니라 호민이 돼야 된다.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네, 김현지 특검 해야 되죠. 이재명 재판 받아야 되죠. 이재명은 뭔데요? 국민, 대한민국 국민 아닙니까? 헌법 십일 조 내용대로 재판 받아야죠. 네, 책 두 권 사신 분도 감사드립니다. 일단 호민론에 대해서도 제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